Road to Rio LA eighteen 스페셜은 렉서스 제공입니다.
브라질 리우 게임에 참가한 미국 수영팀 네 명의 선수가 지난주 토요일 강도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리우 치안 문제점과 관광객들이 얼마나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는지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의 수영 스타 라이언 록티와 다른 미국 수영 선수 세 명은 지난 토요일 일정을 마치고 택시를 타고 선수촌으로 가던 중 무장한 경찰처럼 위장한 강도들이 택시를 세우고 선수들에게 총을 겨누며 가지고 있던 현금과 지갑 등을 빼앗아갔습니다. 미국 수영팀 선수들은 가지고 있던 현금과 신용카드 그리고 지갑을 건네주고 다행히 다친 선수는 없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리우의 치안에 대한 우려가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브라질 치안 당국은 리우 경기 동안 치안을 강화시키기 위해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리우 게임이 열리고 있는 마라카낭 스타디움 인근은 장갑차와 헬기가 동원됐고 자동소총과 방탄조끼 등으로 중무장한 군인들과 경찰들은 열 명씩 그룹을 지어 순찰을 돌고 있는 모습은 마치 전쟁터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리우 지역은 해가 저물면 리우 게임이 열리는 곳이나 관광객들이 많이 모여드는 곳은 특수부대까지 투입시켜 치안을 강화하려는 노력은 엿볼 수 있지만 리우 전 지역 치안을 책임지기란 역부족이라는 분석입니다. 리우에서 얼마 전 강도를 당한 한 여성에 따르면 저녁에 길을 걷고 있는데 청소년으로 보이는 남성 네 명이 다가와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고 밀어 땅에 쓰러졌을 때 휴대전화와 지갑을 훔쳐 달아났다고 합니다.
It was nine p m. Then uh, some um, some kids, I don't know, I think they were like fifteen. Then they grabbed my hair and uh, she gave uh, them her phone. Then, like, I didn't hurt myself, but it was quite scary. My friend said it was one of
엘에이 취재진이 코파카바나 해안에서 밤에 취재를 하고 있었을 때 여성 두 명이 강도를 당해 경찰에 신고하며 억울함을 호소하는 모습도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Um suéter vermelho e amarelo listrado.
E o outro estava com uma camisa branca.
E um short azul. Careca. Grava isso aí, hein, Bia.
브라질 리우에서 강도들의 주 표적은 관광객들의 휴대전화, 금목걸이, 카메라, 지갑 등으로 길에서 채가기 쉬운 물건이었고 해가 지면 범죄자들은 과감하게 다가가 금품을 요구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어 치안 상황이 극도로 불안해 보이고 있습니다.
리우를 찾은 관광객들은 경찰력이 많이 배치된 마라카낭 스타디움과 관광 명소를 찾아서인지 리우 시내에서 경찰과 군인 등의 치안 인력이 많이 배치돼 안심하고 다닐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Made so many precautions and told us all to be so careful that I think if you don't pay attention to the warnings, then it's probably a little bit your own fault. And even though there's a lot of security around, you don't really feel the pressure of, of the security.
No, I think it's pretty safe here. We've been here for a week now, so nothing's happened to us.
There's robberies no matter where you go. So I think Rio's great. There, uh, we've been here for a while. Nothing's.
We try to fit in and just like not wear any jewelry and stuff and just fit in with the people here. So it's been working so so far.
리우에서 강도 범죄가 판을 치고 있는 가운데 리우 경찰 당국은 치안 인력을 이십사 시간 가동시키고 있는 상황.
브라질 정부 당국은 이천십육 년 리우 게임 동안 군인 이만여 명과 경찰력을 총동원해 오만 오천여 명에 달하는 치안 인력을 투입시키고 보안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LA18 PrimeNews 이삼현입니다.